이강인 팔십으로 올렸어요.
네, 팔십이에요. 오, 가자, 가자, 가자. 야, 찬스다. 찬스다, 이강인.
가자!
나이스! 자, 마켓에서 이강인 한번 사봅시다. 리강인. 그냥 간단하죠? 강인 검색하시면 이강인을 오일팔공.
반가워요.
요것이 제일 싸네요. 오일팔공.
강인이 팔십 가보고 싶어요.
갑시다. 일단은 이 정도예요.
빠빠빠다.
요 정도인데, 어, 사실은 드리블을 제외하면은 뭐 그렇게 막 솔직히, 솔직히 봐줄 만한 능력치 따로, 따로 없네요. 네, 사실, 사실상.
<laughs>
네, 드리블을 제외하고는 뭐 봐줄 만한 능력치 딱히 없는데, 음, 시야가 좋네, 시야가. 시야가 좀 패스가 잘 돼요. 자, 중거리 슛 키커. 요게 있기 때문에 중거리는 잘 때릴 수도 있겠네요. 이거는. 팔십까지 한번 가봅시다.
가자!
또 이강인. 우리 여러분이 좋아하는 이강인 선수.
황의조님도 지금 팔십이죠?
팔십까지 일단 키워볼게요. 팔십까지만. 팔십까지. 가봅시다, 한번.
가자!
팔십. 자, 빨강 색깔로 뜨죠? 드디어 이강인 빨간색까지 엘리트 카드 만들었어요. 팔십까지 키웠을 때 능력치 한번 봅시다. 자, 어, 팔십삼까지 올라가네. 시야를 올리니까 팔십삼에 패스가 올라가고, 야, 시야가 구십이까지 올라가네. 요건 좋다. 한번 써봅시다, 한번. 일단 써봅시다, 한번. 이강인, 이강인 스페셜로 가봅시다, 한번.
아, 그래요?
오! 오! 바로 데뷔골 찬스 나오나요?
가자!
아, 역시 슛 능력치는 별로 안 좋았기 때문에.
아,
아, 중... 자, 이강인 패스. 이야, 봤어요? 찔러주는 패스. 와! 이강인이 찔러주고 손흥민이 넣는, 정말 국가대표에서 아직까지 본 적이 없는, 우리가 진짜 보고 싶어하는 그 모습 아니겠습니까? 이강인이 찔러주고 손흥민이 넣는,
그런 슛!
어, 그런 시나리오를 아마 시청자 여러분도 저도 보고 싶지 않을까요, 여러분? 야, 뭐야, 잠깐만요, 잠깐만.
아야.
좀 이상한데?
왜?
좀 이상하잖아.
왜?
팔십 분인데 일 대 영이야. 이거 어떻게 이겨, 이거를. 뭐야, 페널티킥도 막아야 돼? 뭐야, 이거. 두 골 넣어야 돼?
이제 한글로만 쓰세요, 바꾼 건.
잠깐만. 말도 안 되는데, 이거? 십 분이야, 잠깐만. 말도 안 돼. 뭐야, 이거. 야, 이거 어떻게 이겨, 이걸.
너의 영상.
아니, 페널티킥도 받고 시작하구만. 막아야 돼, 무조건.
이길 수 있음.
그치, 일단 가운데 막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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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빨리, 빨리. 빨리, 빨리. 가자, 이강인.
아하! 아하!
이강인, 뛰어. 그치.
아이! 진짜.
딱 한 번밖에 찬스가 없겠네.
어, 딱 찬스 한 번이네, 진짜.
프랑스 국대 해주세요. 프랑스 국대 지금 만들고 있어요. 아, 국대?
국대는 아니고, 그냥, 네.
국대는 아니고.
아우, 야, 진짜 말도 안 되네, 이거. 대용이다. 와!
아, 끝나버렸다.
야, 이걸 막는구나. 와, 진짜.
아하.
뭐야? 이강인이 하나? 아. 뭐야, 페널티, 페널티, 페널티킥, 페널티킥, 페널티킥이지?
오, 아.
아, 뭐야. 왜 골킥이야. 아,
대형 좋죠.
왜 갑자기 끊기냐? 뭐지?
까세요. 오늘의 영상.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선수 바꿔.
어, 너무 어렵다, 진짜.
오!
와, 이걸 막어?
한 골 더! 아하! 한 번 더!
한 번 더! 아, 골대를 맞춰, 씨!
아, 이거 안 들어갔어!
와.
우와! 이게 어떻게 안 들어가? 우와!
야, 저걸 골대를 맞추네, 저거를. 와, 미치겠네, 진짜.
이강인 팔십으로 올렸어요.
네, 팔십이에요. 가자, 가자, 가자. 야, 찬스다. 찬스다, 이강인.
가자!
나이스! 됐다!
아하!
오케이! 이강인! 야, 이걸 이강인 넣었어!
이강인! 우와! 이강인이 이걸 해냈다!
야, 이걸로 이강인 넣었다.
이강인이 이걸 해냈어!
우와! 이강인, 와, 씨.
우와! 역시 대한민국 선수가 짱이야.
와, 이강인. 아, 이걸 이강인 넣었어.
역시 대한민국 선수야.
심지어 이거.
이야, 장난 아니죠?
와, 이걸.
여러분 이강인 사세요!
야, 이걸 이강인 넣었어, 심지어.
<laughs> 이강인 사시면 이거 이길 수 있습니다.
와.
<laughs>
골 넣기 했는데 이걸 이강인이 넣었어. 잘하더라고, 일본은. K리그 일본 사람 잘 안 오거든? 근데 왔어.
음. 음.
네.
선수로 알먹히는 게, 헐, 스텝이 쳤었어?
와. 끝. 다음 시간에 만나요.